계속해서 이 바벨론의 심판, 바벨론의 멸망을 선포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12절을 보겠습니다. 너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여. 이 아침의 아들 계명성, 이 금성, 이 뭐 아침 이슬과 같다, 아침 안개와 같다. 그 화려한 멋진 그 아침 별이, 샛별이 금성이거든요. 샛별이 사라지듯이 어찌 그리 하늘에서 떨어졌으며 너 열국을 얻은 자여 어찌 그리 땅에 찍혔는고. 이거는 아침에 그 샛별, 금성, 계명성과 같이 큰 위용과 권력을 자랑하던 이 바벨론의 왕을 말하는, 바벨론의 황제를 말하는 거예요. 악을 행한 이 바벨론의 왕이 무서운 하나님의 심판을 피하지 못한다. 졸지에 사라지는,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땅에 그냥 꼬라박히는 그런 지경을 얘기합니다. 13절, 내가 마음에 이르기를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무별 위에 내 자리를 높이리라. 이건 이제 바벨론 왕의 교만이 하늘을 찌른다, 기고만장하다. 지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별 위에다 지 자리를 펴겠다. 14절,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가 지극히 높은 이와 같아지리라. 그러니 하나님의 자리를 탐하는, 창세기에 보면 아담과 하와를 범죄하게 할 때 하나님과 같이 되게 하리라 이렇게 꼬드기거든요. 여기에 이 바벨론의 교만이 하늘을 찌르고 하나님의 자리를 탐하는 그런 지경까지 이르게 되는 거예요. 참 기고만장한다, 교만이 하늘을 찌른다 이런 표현들을 하듯이 이 교만이 극에 차면 교만에 이거는 반드시 패망으로 가는 거잖아요. 진노가 마일리지가 쌓이듯이 찬송도 하늘에 사무치고 기도도 주께 상달이 되지만은 이 진노도 마일리지가 쌓이면, 때가 차면 반드시 심판이 떨어진다는 겁니다. 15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제 네가 스올 곧 구덩이 맨 밑에 떨어짐을 당하리로다. 이제는 그 화려한 영광을 자랑하던 이 바벨론이 지옥 밑창으로 제일 아래로 뚝 떨어진다.
예수님은 하늘의 영광의 본체셨지만은 낮고 천한 이 땅으로 스스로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예수님은 스스로 겸손하게 내려오셨는데 낙차 큰 폭포와 같이 이렇게 떨어지셨는데, 여기 바벨론은 반대로 아침 샛별과 같이 금성과 같이 그렇게 잘 나가다가 여기 지옥 밑창으로 뚝 떨어진다는. 19절을 가서 보겠습니다. 19절. 오직 너는 자기 무덤에서 내쫓겼으니 가증한 나무 가지 같고 칼에 찔려 돌구덩이에 떨어진 죽음들에 둘러싸였으니 밟힌 시체와 같다. 비참한 이 시체와 같은 죽음과 같이 될 것이라는 아주 그 바벨론의 철저한 심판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20절을 보겠습니다. 네가 네 땅을 망하게 하였고, 지도자가 왕이 대통령이 잘못하면 그 땅이 백성들이 저주를 받는 거잖아요. 네가 네 땅을 망하게 하고, 지도자가 망한 게 아니고 그 땅이 망하고 또 네 백성을 죽여버렸다. 시민들을, 국민들을, 백성들을 또 죽이고 그들과 함께 안장되지도 못하고 악을 행하는 자들의 후손은 영원히 이름이 불려지지 아니하리로다. 니도 망하고 네 땅도 망하고 네 백성도 망하고 네 후손도 망한다. 흐름이라는 게 있잖아요. 내리사랑 올리효도. 흐르는 강물처럼 되는 집안에는 될 수밖에 없는 이 흐름이 생기는 흐름이, 가풍이, 나라의 국격이, 교회의 영성이, 될성 부른 나무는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저기 안 되는 집은 이제 뭐 되는 사람은 가다 자빠져도 10,000원짜리 주워서 일어나는데, 안 되는 사람은 자빠지면 코가 깨지고, 이게 이제 엎친 데 덮치는 문제가 생겨요. 네가 잘못하니까 네가 망하고 네 땅이 망하고 백성이 망하고 후손이 망한다. 저기 이제 시편 37편 25절에 가면 반대로 나옵니다. 의인의 자손은, 의인은 하나님이 인정하는 하나님 앞에 반듯한 사람, 하나님의 복 있는 사람, 의인은 버림을 당하지도 않고 그의 후손은 걸식하는 법이 없다. 빌어먹는 법이 없다. 반드시 내리사랑 올리효도 천대까지 이게 잘 된다는 흘러가면서, 아버지는 가난했지만 아들은 부자가 되고, 엄마는 무식했지만 딸은 똑똑하게 된다. 점점 갈수록 나팔형, 나팔이 입을 대고 부는 데는 작지만 나중에는 이렇게 넓어지듯이 창대하게 된다는 것이죠. 22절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내가 일어나 그들을 쳐서 남은 자와 아들과 후손을 바빌론에서 끊으리라. 그들의 이름이 세상에서 지워진다. 이름이. 사람이 이렇게 이름을 남기는 거잖아요. 호랑이는 가죽을 남기고 사람은 이름을 남겨. 이름을 남겨. 그 집사님, 그분이야. 그분이 여전도 회장할 때, 그분이 구역장 할 때 사람 이름을 남기는 거예요. 근데 이런 바벨론과 같은 악한 자들은 이름을 도말해버린다. 이름을 지워버린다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사람이 심판을 당하면 이름을 파버리는 거예요. 이름을 지워버리는 거예요. 복 있는 사람은 계속 이름을 남기는 거예요. 이름을 기억하는 거예요. 여기에 이름을 세상에서 지워버린다. 마지막 23절을 봅시다. 내가 또 그것이 고슴도치의 굴혈과 물웅덩이가 되게 하고 사람이 살 수 없는 황폐한 곳을 만든다는 거예요. 멸망의 빗자루로 청소하리라. 야, 멸망의 빗자루로 싹 쓸어버린다는 거예요. 홍수가 나면 다 떠내려가 버리는 거예요. 불이 나면 뭐 재라도 남는데 홍수가 나면 싹 쓸고 가버린다. 하나님께서 멸망의 빗자루를 가지고 청소를 한다. 다른 쪽에는 보면 몽둥이로 짝대기도, 몽둥이를 가지고 짝대기를 가지고 이렇게 하신다는, 이런 심판하신다는 말씀이 있습니다. 여기는 빗자루가 된다. 멸망의 빗자루를 가지고 싹 청소를 해버린다. 그 화려한 샛별, 금성, 계명성과 같이 빛나던 바빌론이 그렇게 아주 철저히 심판을 당하고 멸망을 당하고 이름도 없고 흔적도 없고 자손마저도 싹 쓸어버리는 하나님의 이 무서운 바벨론의 심판을, 바벨론 왕의 멸망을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역사는 반복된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깨어 있어야 돼요. 교만하면은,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다. 겸손하게 감사하고 하나님 내게 시간도 주시고 물질도 주시고 건강을 주실 때 그걸 가지고 죄 짓는 데 쓰지 말고 섬기는 데, 흘려보내는 데, 흐르는 강물처럼 받은 그런 축복을 가지고 남을 섬기는 데 이렇게 쓰임 받아야 되는.
오늘 우리 교회에서 그 브라이언 박 목사님의 Just Jesus 치유 집회가 있습니다. 얼마 전에 대전에서 했는데 6,000명 왔다더라고요. 6,000명. 부산 경남에서 처음 하는 거예요. 지금 주최 측에서는 오늘 예배당이 미어 터지면 어떡하냐. 여가 미어 터지면 중강당도 우리가 700, 800명이 앉거든요. 중강당도 오픈하겠다. 사람들이 많이 아프다는 거예요. 영육간에 많이 병이 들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치유 집회에 찬양과 기도하는데 관심들이 많습니다. 사람들이. 그냥 찬송 부르고 기도하고 말기 찬성 말씀 듣고 이러는데 수천 명이 모여. 여러분 6,000명, 7,000명이 어마무시한 숫자예요. 이 시대가 그렇게 병들어 있는 시대예요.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아파하는 거예요. 그래서 찬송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려고 하는 이 시대에 교만한, 기고만장한 천하무적 바벨론이 철저하게 멸망당하는 것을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하고 있잖아요. 아직은 되지도 않은 일을 미리 예언을 하는 거예요. 선줄로 아는 자는 자빠질까 조심하라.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우리 항상 이 겸손을 감당해야 돼요. 교만하면 망하는 거예요. 눈이 높아지면 그건 망하는 거예요. 겸손을 감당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주어진 일정 가운데서도 섬김의 도를 다하는, 가정을 섬기고 교회를 섬기고 나라를 섬기는, 교만한 데는 근처도 가지 말고, 교만한 건 흉내도 내지 말고, 겸손, 거룩, 사랑을 감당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주말 아침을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덕천성전, 함양성전, 양산성전으로, 또 덕천성전 금곡센터로 영상으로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양산 선교센터는 또 순적하게 공사가 진척이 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홀이라도 교만하여져서 하나님을 만홀히 여김까 삼가 두렵사오니 늘 겸손한 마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보면서 역사가 반복되는 가운데 역사의 패망자들의 자리에 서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않고 죄인의 길에 오만한 자리에 가까이 가지도 않고 서지도 않고 복 있는 사람, 복 있는 자리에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날을 예배하는 토요일이 되게 해 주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님들 각양 처지와 형편을 굽어보시옵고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꼭 필요한 것으로 은총 베풀어 주시옵소서. 정치적으로 혼란한 이 땅을 경제적으로 출렁거리고 국방 외교 어느 한 곳에 빠꾸만 곳이 없는 이 나라를 주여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새벽마다 전국 방방곡곡에서 구국 기도를 드리오니 그 교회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받으시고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를 지켜주시옵소서. 이 땅에 좋은 지도자들이, 믿음의 용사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가정이, 교회가, 공동체가, 이 땅이 하나님의 나라가 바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각양 기도의 소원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기적의 주인공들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악하고 더러운 것들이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